다들 물생활을 시작하실 때는 정말 멋진 어항을 꿈꾸며 시작을 합니다. 남들처럼 수초도 넣어보고 유목도 넣고 정말 이쁘게 꾸미려고 노력하죠. 하지만 지금 현실은 어떤가요? 지금 그렇게 이쁘게 꾸미고 키우고 있나요? 결국 선택을 해야 할 시간은 꼭 다가오기 마련입니다. 그 선택을 잘할 수 있도록 오늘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어항과의 차이점이 느껴지시나요? 맞습니다. 저는 탱크항으로 모든 어항이 세팅되어 있습니다. 그럼 저는 예전에 바닥재가 있는 어항과 수초를 해보지 않았을까요? 전부 다 겪어봤습니다. 중복 투자를 하고 돌고 돌아 결국 이렇게 먼 길을 돌아온 거죠. 그럼 왜 결국 탱크 어항을 선택하게 되는 것일까? 다들 열대어를 키우면서 이유를 못 찾게 되는 돌연사를 한 번쯤은 겪어봤을 텐데요. 그 돌연사의 이유는 정말 여러 가지 경우의 수가 있는데요. 저는 그 경우의 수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이 탱크항이라고 생각을 하는 편입니다. 물론 제 말이 전부 정답은 아닙니다. 다만 제가 경험한 내용을 이야기할 뿐이죠. 그럼 왜 탱크항이 더 안전하다는 생각이 들게 된 걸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첫째는 청소가 편하다는 점입니다. 바닥재가 없다 보니 똥이나 남은 사료를 청소하기 정말 쉽죠? 두 번째는 어항에 폭탄 맞을 확률을 줄여준다는 점입니다. 폭탄이라는 표현은 그렇지만 집단 폐사라던가 질병 등 최악의 상황을 막아준다는 점이죠. 바닥재가 있는 어항이나 많이 꾸며놓은 어항은 왜 폭탄 맞을 확률이 높을까요? 그 이유는 바닥재나 복잡한 구조물 사이에 찌꺼기가 쌓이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부지런하다면 바닥재가 있는 어항을 운영해도 상관없겠죠? 하지만 저는 게으르기 때문에 탱크항을 선택했습니다. 정말 많은 어항을 가지고 있지만 아직 폭탄을 맞은 경우는 없었죠. 반대로 탱크항의 단점도 존재하겠죠. 첫째는 관상용으로는 별로라는 점입니다. 쉽게 생각해서 수초항을 보다가 탱크항을 본다면 정말 볼품없습니다. 처음에 설명드렸던 부분인 선택을 해야 한다는 점이 바로 이런 부분입니다. 마지막 단점으로는 바닥재가 없으면 박테리아 서식 면적이 줄어든다는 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스펀지 여과기를 넉넉히 넣어주는 편입니다. 마지막으로는 사료가 남는 걸 방지하기 위해 새우를 넣어주죠. 하지만 탱크항이 꼭 정답은 아닙니다.
저한테는 아주 잘 맞아서 지금까지 아무 탈 없이 많은 어항을 운영 중입니다. 현재는 pleco가 유행을 하는데 pleco 특성상 고가이다 보니 아무래도 신경을 더 쓰게 됩니다. 즉 관상보다는 생존에 더 신경을 쓰게 된다는 점이죠. 그럼 이렇게 운영 중인 어항 다음 어항은 어떤 형태가 되었을까요? 정말 어항 안에 딱 필요한 것만 넣게 되었습니다. 지금 어항은 sump 어항입니다. 이런 칸이 총 36칸이 있죠. 보이시나요? 은신처 딱 한 개만 놓고 키우고 있습니다. 저의 기준에서는 현재 최고의 효율을 보이고 있는 듯 합니다. 하지만 바닥재를 선호하는 분들도 많으시고 해외 breeder분들도 많습니다. 제가 아직 노하우가 부족해서 탱크항을 선택을 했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물생활을 하면서 느낀 건 어떤 어항이든지 물량이 많으면 최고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를 들어 내자 어항에 pleco 한 쌍을 키운다면 바닥재가 있던지 구조물이 많던지 수초가 많던지 큰 의미가 있을까요? 즉 항상 과밀로 키우지 않는다면 큰 상관은 없을 듯 합니다. 어떻게 보면 저 같은 경우는 과밀로 키우기 때문에 탱크항을 선택한 것이 아닐까요? 지금까지 저의 설명을 종합해서 자신에게 맞는 방식을 선택한다면 중복 투자를 줄일 수 있습니다. 항상 물생활에 정답은 없는 거 다들 잘 알고 계시죠? 마지막으로 이쁜 임재들 감상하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혹시나 궁금한 점이나 필요한 영상이 있다면 댓글 남겨주시면 참고하겠습니다.